장성근 프로,
안녕하세요.
권두욱 프로. 오늘 앙드레곤 컨셉이 아닌데 색깔이. 아. <laughs> 얘 별명이 앙드레곤이잖아 원래.
앙드레곤은 뭐야? 아, 진짜요?
맨날 흰색만 입어가지고 밴드처럼. 눈이 몰아보게 선글라스 쓰고 있어갖고.
아, 저 안녕하세요. 정우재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방송이 아니니까 텐션이 떨어지는데?
여기 오늘 아니요. 그게 아니라 또 이게 제가 또 이 맞짱 골프에 처음 나왔는데 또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거 아니라고 텐션 떨어지는 거 봐.
제가 볼을 안 쳐가지고 오늘은 예상 타수가 85타.
너가 정우재가 아니라는 소리도 있어 지금. 선글라스 끼고 마스크 껴가지고. 아, 눈 좀 보여줘봐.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은 안성 베네스트에 왔고요. 골프장 보여주세요. View.
뷰 앙드레곤, 앙드레곤. 아, 날씨가 이제 완전 가을가을하네. 이제 잔디가 좀 약간 노란빛이 있네.
겨울이에요 이제. 무슨 가을입니까?
그래, 지금 뭐 노란빛이 있어 잔디가.
아, 나 볼 못 칠 것 같은데.
못 쳐도 돼. 그럼 우리 이기면 되지. <laughs> 뭐 무슨 걱정을 하고 그래. <laughs> 못 치면 이기는 거지 우리가. 안 그래?
진짜.
자, 한번 오늘도 한번 재밌게. 우리 정우재 프로는 누구나 아시겠죠? 유튜브 스타 정클라쓰의 정우재 프로.
아, 스타까지는 아니고요. 지는 별.
지는 별?
지는 별.
졌다 올라왔다는 거야.
꺾인 별. 아, 요즘 좀 쉬고 있어요.
내려갔으면 올라가야지 이제 위로.
요즘 좀 쉬고 있습니다.
왜?
어깨도 아프고 결혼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결혼 준비한다고?
또 그 레슨이 좀 있어서 레슨 수요가 있어서 좀 그 고객님들에게 충성을 다하고자 당분간. 오늘 플레이 방식은 어떻게 됩니까?
오늘은 원래는 이제 우리 스토어 가려다가 정우재 프로가 하도 어깨 아프다 그래가지고 <laughs> 유.
네. Is me? 저요?
그래놓고 제일 잘 치려고.
<laughs>
아니요.
돋보이려고.
예, 아, 정우재 프로 어깨 안 좋은 건 뭐 워낙 알고 있어서 일단은 뭐 여기 안성베네스 나왔는데 오늘 못 나올 뻔했어요. 촬영 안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진행상 저희는 오늘 포볼 베스트로 칠 예정입니다.
큰일 날 뻔했어요.
원래 하던 대로. 자, 뭐 알아서 쳐.
LNG 하나요? 아니면 그냥 팀 이렇게 팀으로 해야지.
팀으로 치는 거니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 성근이 먼저 치고 그다음에 뭐 너 치고 나 왔다 갔다.
아니, <laughs> 형인데요?
아, 나 카메라 들고 있잖아.
아니, 카메라 촬영. 그래.
야, 나 지금 채도 안 꺼냈어. 에이, 진짜. 네, 장성근 프로 첫 홀 티샷입니다.
아, 오케이. 자, 장성근 프로 1번 홀 티샷이고요.
공지 영상.
드라이버를 잡았습니다. It's bit hook.
오,
왼쪽 카트도 역세권?
아, 좋아. 역세권 다 갔어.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자, 정우재 프로. 어? 오랜만에 라운딩한 정우재 프로. 또 시작됐다. 또.
갑니다.
<laughs> 아, 우드야? 거리도 안 나간다면서?
형 찍히고 상처받지 말고.
안전하게 치겠대.
아, 그래, 알았어.
아우, 뭐야 이게?
역세권.
형근이 형이야.
야, 어떻게 역세권 똑같이 가냐?
어우.
신혼집도 역세권이야?
응. 야, 나와 나야.
나잖아.
아, 너냐? 그래, 너 해. <laughs> 자, 권두욱 프로 앙드레 권. 어우.
아, 이거는 나간 것 같은데.
야, 우측 넓어, 야.
나간 것 같은데 저기.
야, 좋은 데 아니야, 저기? 그래?
들어왔어요?
와.
어우.
와.
똑같이 가네, 똑같이.
다 나를 따라오라.
권두욱 프로는 저기 뒤에 가서 자기 앞에 있다고 막 그러는데 한참 뒤에 있네.
여기요. 한 80m.
플레이 하는 거 아니야?
에?
뭐?
아니요.
아니야.
포볼 베스트.
아, 나가서 아까 얘기했잖아요. Four ball best.
아예 베스트로 가는 거야?
Four ball best. 그러니까 같은 데서 두 번 치는 거야. 티샷 좋은 거, 세컨 좋은 거, 퍼터 두 번.
저 가요?
가.
재미없겠다, 근데.
재미없겠어? 너 집에 가.
응.
<laughs>
라이!
예!
오, 좋아?
좋지.
Good shot. 그 치는 거 보니까 쳐도 될 것 같은데, 스트로크.
아니요.
<laughs> 어?
아니요. 1, 2번 홀만. 한 3번 홀 지나면 진짜 아파요. 형, 저기 마크 해놨어요. 자, 두욱 프로님. Let's go! 핀 우측이고요. 나이스. 올라가서 확인해 볼까요? 어우, 제 거 붙었지? 이게 두기 형이 친 거고. 자, 밑에 두 분 치시는 거 좀 볼게요. 자, 김승용 프로. 어우, 짧아요? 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햇빛 가린다고.
나이스.
오.
비슷해. <laughs>
내려간다, 내려간다.
두 분 되는 거지, 그럼?
네, 주워 주세요. 저희는 이걸로 플레이합니다.
빠르다, 빨라. 거리가 별로 없나 봐요. 생각보다 없어. 자, 장성근 프로의 버디 퍼팅.
저 앞에 티끌 있는 거?
생각보다 나이가 없어요. 많아 보였는데. 좋아. 인! 아우! 오케이.
아, 질러봤는데.
약했으면 들어가겠다, 오히려.
나이스. 아!
버디.
오늘 이거만 봐도 돼?
버디. 아, 연습해. 연습은 해도 돼. 앞팀 아직 이제 티박스에 있어 아직. 아야, 어우. 야, 퍼터가 너랑 안 맞는 것 같은데 건프로?
아니야, 나랑 잘 맞아.
흔들흔들 거리는데? 스트로크가?
잘 맞아.
<laughs> 아프.
원래 두기용 스트로크 몰라요? 짐피릭 스트로크.
이따 보여줄게. 깎아쳐서 들어가는 거. <laughs> 특이야.
아니, 아, 우재 아프다면서 잘 쳐봐 뻗쳤어.
아, 1번 홀이잖아요.
그래?
아, 1번은 원래 버디 치고 나가는 거구나.
아니야. 좀 덜 아프잖아요. 다른 날 좀 더 아파요.
아, 이제 1번 끝나고 2번 갑니다. 날씨가 이거 뭐 예술이네. 코스모스가 탁. 자, 2번 홀이고요. 여기, 아, 여기 있네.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170m? 응. 170m입니다.
쳐볼까?
생각보다 되게 멀어 보이네. 이거 얼마나 봐야 돼요? 오, 기네. 몇 나와요, 건프로?
174 찍히는데?
잘못 찍은 거 아니지?
174 맞는 것 같은데?
174? 몇 번 쳐요, 정우재 프로는?
6번 칩니다.
제가 175인데 약간 앞바람이 있어서 지금 정우재 프로 6번 치는데요.
5번 주세요, 캐디님. 네.
어?
남자가
진상. 어?
내가 한번 쳐볼까? 6번?
정우재 프로는 구질 어떻게 할 거예요? 이번 샷은 어떤 구질 칠 거예요?
저요? 구질이요?
어.
저 구질이 없어요. 나오는 대로 그냥 그린 가운데 보고 칠 건데요.
아, 그럴 거야?
네, 근데 보통 훅이라서 우측 보고.
훅? 우측 갔어요. 우측 핀인데. 자, 정우재 프로 2번 홀 티샷.
Oh no.
뒷땅인데 이거는?
뒷땅 컨트롤.
<laughs>
가자.
빵카 가겠다, 야. 아, 올라는 갔네 그래도.
뒷땅인데 올라갔네.
봤죠? 이게 거리를 컨트롤하는 방법이었어요.
야, 그러니 어깨가 아프지. 아유. 자, 장프로님 치세요.
아, 나야?
우리 왔다 갔다. 안전하게 갔어요 일단. <laughs>
프로님 페이스 완전 열고 치네요. 성근이 형?
아, 원.
성근이 형. 형은 페이스 완전 열고 치네요.
권프로는 몇 번이에요?
<clears throat> 네?
6번?
6번.
뭐 구질은 어떻게 할 거예요?
약간 훅바람이니까 나는
열고 쳤는데
응.
바로 보고,
드로우가 걸렸네?
핀 바로 본다고?
힘 바로 보고.
몸이 안 풀리나 봐.
오! 진짜! 핀발!
자,
오.
Nice! Nice!
나이스. 예.
6번 어떻게 칠 거예요?
페이드 칠 거야.
페이드요?
그린 중앙 보고.
슬라이스 날 것 같은데. 승용이 형 근데 페이드 치나 원래?
지금 훅바람 심해.
걸려들었어.
성공. 구찌 이겼다.
나갔는데? <laughs> 나가겠는데?
이거는 나갔어.
성근이 형이 살았으니까. 괜찮으시죠?
안 괜찮아, 이씨.
아, 왜요? 왜 제 탓을 하세요? <laughs> 야, 승용이 볼 살긴 살았는데 어차피 뭐 포볼 베스트니까.
아, 그래. 저는 장성근 프로 보러 갑니다.
예, 찍어주세요. 예.
자, 제 공은 페이드를 치다가 완전 실패해가지고 <laughs> 지금. 어우, 권프로 컸어. 뭐 파는 하겠네. 파는 하겠어. <laughs> 가운데 있잖아. 어우, 잘 쳤어, 권프로. 경사가 지금 좀 있어요. 거리는 한 20은 돼 보이는데.
일단
내리막 어프로치입니다. 오케이. 장성근 프로는 굴리는 쪽으로 52도 선택한 것 같은데, 마지막 경사를 봤구나. 오케이. 오케이, 좋은 정보 확인.
많이 안 꺾이네.
생각보다 안 먹어요.
아, nice. Nice, nice. Shot.
아, 벌타. 너의 벌타. 권두가 안 빠졌어, 뒤에서.
아,
<laughs>
아, 졌네, 이홀.
그렇게 한다고?
아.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니네도 뒤에서도 그냥 보고 있.
형 봤잖아요.
아, 야, 우리 촬영이잖아. 아유.
알았어.
권두욱이 너 너무 노골적이었어.
이거 아마추어들한테 이런 걸 좀 알려줘야 돼.
그러니까 몰라요? 옛날에 그 하이원 오픈에서 뒤에서 해가지고 벌타 먹고 우승 못할 뻔했잖아요. 그 누구지? 김희진 프로였나? 누구지? 했다가 있었어요. 그 오케이 줄게. 파해.
오케이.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이 뭐? 거리 조절 안 돼?
질렀지.
뭘 질러? 야, 질러면 홀 쪽으로 와야지. 뭐 이상한 데로 와.
아, 바로 먹으려고 했는데.
바로 먹어? 야, 보기. 어? <laughs> 오늘 스트로크 아닌 당인 줄 알아라.
어, 너 뭐야?
저 파.
파.
우리 파인데 벌타 하나 먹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 봐주는 거예요?
다음부터 그러지 말라고. 아, 진짜. 권두욱이 어땠는지 아냐? 정우재 프로 볼 치는데 뒤에서 이러고 있어. <laughs> 나 진짜. 이거 아마추어 회원들이 그러는 거네. 피네레슨 나오면.
32m?
아, 내가 할 거야.
짧네.
3번 홀이고요. <laughs> 파4
오르막이냐?
욕심들이 많아.
332m.
욕심들이 아주.
에.
이거 누가 이건 정클라스인 줄 알겠어 이거. <laughs> 아, 결혼한다 신났지? 신났어.
형,
자, 여기 코스가 길진 않아요. 그냥 오르막인데 uphill이 심해서.
형, 내 말이 이게
그래, 너 처음 섰었으면 <laughs> 산으로 갔어.
아니, 지금 푸시를 놨어요.
<laughs>
근데 저 쳐도 되는 거야?
엄마씨 엄청 잘 갔다.
치면 안 되잖아.
좀 이따 쳐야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아,
절로 저기 사람들이 다 간 줄 알았어요, 저. 그린으로.
또 쳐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치고 그린으로 이동하는 줄 알고 친 거예요.
자, 우리 정우재 프로가 오랜만에 나와 사고 치고 있어요. 앞에 있는데 막 쏘고 막 그래요.
네.
네, 미안.
방향이 좋은 방향인가 봐. 그럼
그러니까 그 방이. 쫄았어?
아, 예, 아, 저 죄송해가지고 그렇죠.
이따가 만나면은
네, 알아서 죄송, 사과, 이건 진심으로 사과드려요.
마스크에 사인해드려.
그림자 좀 치워봐.
아, 이제 그림자로 붙여 놓네. 어? 어우, 기가 막히게 들어오치네. 아, 나이스.
이거는요. 이건 제가 어떻게 진짜.
권두 프로가 우리가 잘 쳤다가 너 막 치는 거 아니야?
응?
저기 티 박스로 갔어요. 티 박스로.
고라니 지금 한 마리 잡았거든요. 식사하실래요?
어제 연습했는데.
<laughs> 형, 뭐 연습했어요? 연습한 걸 알려줘봐요.
아니, 앞머리에다 무스 바르는 거.
어떤 연습? <laughs> 어떤 연습했는데요?
아, 요즘 샷을 너무 안 해가지고 드라이버 슬라이스 나길래
변명하지 마. <laughs>
아, 내가 친 데 똑같이 갔네.
그럼.
자.
아니야, 도로 아니야. 안으로 들어왔어.
어우, 야, 뭐야, 왜 백으로 와?
백으로 온다고? 정우재 프로는 도로 옆에 있고요. 장성근 프로 볼은 있는데 제 볼이 이제 스페어 앞에 있어서 일단 제 걸로 치는 걸로 했어요. 우리 또 예의 바른 정우재 프로는 또 앞에 또 위협 타구를 쳤다고 사과로 가고 있어요. 변명 중이에요 지금. <laughs> 일부러 그런 거 아니라 변명하고 있어요. 어우, 예의 발라. <laughs> 예의 바른 정우재 프로. 자, 뭐로 칠 거예요? 아, 뭐로 칠 거예요? 권두 프로 죽었지? <laughs> 자, 드랍 어떻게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드랍?
그냥 쳐도 될 것 같은데?
드랍하면 일로 가야 돼요. <laughs>
좋아, 라이가 여기가 지금.
나이가 좋아요. 저 올라가면은 완전 90도로 서야 돼요, 몸이.
거리 좀 한번 찍어줘.
뭐라고?
가져온다.
갖고 오네. 촬영도 하는데 <laughs> 거리가 찍어달라고? <laughs> 자, 정우재 프로는 드랍 안 할 거고.
우리 좀 쉬었다 칠래? 내가 먼저 칠까?
아니.
몇 나와요?
여기요? 152.
150에 105.
못 나왔어.
짧을 것 같은데? 그냥 간 것 같은데?
해요, 형 가서.
잠깐만.
네.
<laughs> 뒷땅 같은.
아니야. 핀이야 그래도.
뒷땅인데?
나이스!
아, 뭐야. 뒷땅 쳐놓고 지금.
와, 형.
뒷땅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이거 뒷땅이야 이게?
이만큼 해요.
야, 디보, 야, 디보 봐봐.
잘 갔으면 됐어요.
<laughs>
좋아. 잘 들어갔어. 야, 들어갔어. 이거 들어갔어.
크다, 커, 커. 많이 크다.
들어갔어.
많이 커.
아, 내가 좀 뛰어.
많이 커. 치킨이야?
많이 커.
치킨?
협찬 <laughs> 광고.
<laughs>
나이스.
좋다, 좋다.
와.
Go! 아, 나이스, 나이스.
와우.
잘 쳤어. 잘 쳤어.
가봐야 알아. 가봐야 알아.
어? 뭐 한다고?
가봐야 알아.
가봐야 한다고? 힘! 어, 뭐야?
우측 봐야 돼, 형. 우측 보세요.
우측이야?
막.
우측이야? 오케이, 우측이야.
오.
더 갔어야 돼?
오케이.
아, 어디였어?
마크, 마크.
막, 오, 내리막 마크.
거의 그냥 바로 가도 된 것 같은데?
오케이.
잘 보고 있어. 잘 보고 있죠.
짧어. 뭐 쓰라는 거야? 아니, 파 했는데.
아니, 근데 그닥 짧진 않아요.
야, 보기가 파이 나는데, 그거를.
아니, 저 구찌 장난 아니네.
아, 이렇게, 아니, 그러면 아이템 써, 그냥. 우리 아이템 전 해, 오늘. 어? 한번 지저분하게 골프 한번 쳐보자, 오늘. 어?
몇 개 치나?
어, 그래. 어? 아니, 궁금해할 수 있잖아, 아마추어 분들이. 어?
프로들은 과연 구찌에 강할 것인가?
어, 구찌에 강할 것이냐, 어? 자, 여기 4번 홀.
뭐야?
파5. 뭐야?
파5. 진짜 짧다.
439m. 네, 서비스.
에?
맞아요, 맞아요. 서비스예요.
서비스네. 파4인데?
그쵸.
왜 파5예요 여기?
자, 여기 이제 4번 홀 왔고요. 이 연달아 파5가 두 개 있어서 4번, 5번이 파5인 것 같은데 첫 파5는 뭐 400m 중반에 좀 서비스 파5예요. 시합 때 남자 프로 시합이 이 정도 되잖아. 긴데 가면 파4가.
파4가 이 정도 하죠.
자, 여기서 버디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말해놓고 짧다고 해놓고 버디 하나 안 나오면 어떡해?
에이, 나오겠지.
<laughs> 아, 예.
진짜. 진짜요? 오케이.
자, 정우재 프로 4번 홀 파5 티샷 갑니다. 대지의 기운을 받아서.
기를 모아서.
에휴, 빨리 쳐. 어우, 이건 살았어. 아, 살았어 이거는. 언덕 맞고, 오케이. 왼쪽 벽을 이용했어요. 아, good shot. 아, 괜찮아. Nice, nice kick. 자, 이제 권두욱 프로 갑니다. 자. 어우, 중앙 보고 좌측이에요.
좋다, 좋다.
<laughs> 괜찮아. 아, 살아있어.
비켜주세요. 어디 떨어졌겠지. 근데 다 똑같은데.
Good face. 이건 뭐 파5인데 130, 막 140밖에 안 남았어요. <laughs> 몇 나왔어요, 정우재 프로?
저 135m고요.
135, 앞이는 135고요. 지금 어떤 몇 번 쳐요?
피칭이요.
피칭으로 어떻게 치실 예정이에요?
저 왼쪽 보고 그냥 컷은 안 쳐요.
컷! 똑바로. 오케이, 약간 슬라이스 라인에서 약간 핀 왼쪽인데? 왼쪽. 자, 권두욱 프로는 피칭인가요?
9번.
9번. 어떻게 칠 거예요?
나 9번 다 치려고.
핀 보고? 알았어. 오,
나이스.
Top ball.
딴 거 같은데.
뭘 top ball이야 또.
그
정말.
형 탑볼이에요.
옛날에 우리 top ball이잖아.
야, 헬리콥터에서 이렇게 긁어친 건데 무슨 top ball이야 이게.
Top ball이잖아. 옛날에 기억 안 나? 우리 태강 1편에서 니 붙여서 보기하는데? 아, 파는데?
야, 니네 <laughs> 들었다가 이렇게 치면은 얇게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저 피칭 9번이요.
연습 안 해봤구만 이거.
<laughs>
아, 가긴 갔는데.
짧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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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야.
왜 욕하세요?
내가 잘못 친 거야.
왜 욕하세요?
안 맞았으니까 왜 이렇게 소리지?
안 맞아서 그래, 안 맞아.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이건 약간 왼쪽. 저랑 비슷한 것 같은데? 저보다 안쪽이긴 하죠. 비슷한데? 형, 비슷해요.
흘렀다 밑으로. <laughs> 비슷해?
응.
이씨 따라 올라가지 마 나.
<laughs>
어, 매.
뭐야? 진짜로?
매야 매.
독수리 아니에요?
에이, 독수 더 크지.
그래요? 그럼 저희는 이글 합니다.
뭔 소리야. <laughs>
이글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뭔가
아, 매라고.
매를 부르네, 매를 불러.
그래, 매를 부른다. <laughs> 어? 매를 불러.
아, it's okay.
좋아. 아, nice 버디.
오케이, nice 버디.
아이. 아.
어, 마크.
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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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마크, 마크.
나이!
<laughs> 이글. 오, 좋아?
예. 그치. 왼쪽 보길 잘했죠, 살짝.
안 들어갈 뻔했어? 한 번 돌아서.
그러니까 나 nice 하려다가. 그러니까 난 우측 보려고 하다가 이게 약간 이렇게 있길래 좀 고민하다가 <laughs>
자. <laughs> 좋아? 아, 벙커로 백스윙 올라가고 안 따라서 했거든, 나는. 흔들려서.
아니, 어제 드라이버 연습했다 그랬는데 어.
퍼터가 잘 되네.